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두 3차 함수 fx, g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 자, 요걸 보니까 알 수 있는 게 뭐지? Gx에 x-2가 인수로 들어있겠구나. 그 다음에 나 조건을 보니까 요거 얘가 언제 성립하냐면 n이 1, 2, 3, 4일 때 성립한대. 숫자가 4개밖에 안 되니까 그냥 하나씩 대입을 해볼까? 자, n이 1일 때 좌변은 limit x가 1로 간다. Gx 분의 fx. 우변은 n에다가 1 대입하면 0. 자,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게 뭘까? X가 1로 가까이 가면 요 gx가 어디론가 수렴을 할 거고 fx도 어디론가 수렴을 할 거야. 근데 이 결과가 0이 나와야 돼. 그러려면 f1이 0이어야 돼. 아닌 경우도 있을 것 같아. 만약에 gx가 뭐 3으로 수렴했다. 그러면 얘는 당연히 0으로 수렴해야겠지. 그래야 3분의 0이니까 0이 되지. 만약에 얘가 0이라고 해보자. 얘가 0으로 수렴했어. 그러면 분자는 당연히 0으로 가야지. 얘도 0분의 0꼴이어야 되지. 만약에 얘가 0인데 얘가 다른 값으로 0이 아닌 다른 값으로 수렴하면 얘는 발산하게 되지. 0으로 수렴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무조건 f1은 0일 수밖에 없어. 그러면 하나를 더 찾아냈네. 여기가 x-1을 인수로 가지고 있다. Fx가. 자, 그 다음 n에다가 2를 대입해보자. limit x가 2로 갈 때 gx 분의 fx. 자, n에다가 2 대입하면 여기도 0이다. 지금 gx에 x-2가 이렇게 들어있는 상황이고 fx에 x-1이 들어있는 상황이거든. 그런데 x가 2로 갈 때 이게 0이 나오려면 어때야 될까? 일단 분모가 0으로 수렴하지. 얘가 0으로 수렴하니까 분자도 0으로 수렴하잖아. 그러려면 여기에 x-2가 들어있어야 되지. 그 다음에 자, 얘를 극한값 계산할 때 요거 요렇게 약분해주지. 그 다음에 x에다가 2를 대입했을 때 그 값이 0이 나와야 되잖아. 그러려면 x-2가 하나 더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 2 대입하면 0이 되니까. 그래서 x-2가 하나 더 있어야 돼. 와, 그러면 fx를 다 찾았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요게 fx가 되는 거지.
자, 이제 3하고 4를 대입할 건데 n은 3, n은 4, 요거를 지금 했던 것처럼 대입을 하는데 fx는 다 찾았지만 gx는 찾다 말았잖아. 여기를 얘가 최고차항 계수가 1이라 그랬으니까 x제곱으로 시작하고 ax 플러스 b라고 놓은 다음에 요 두 개를 대입해서 이 두 식을 연립하면 a와 b의 값이 구해질 거거든. 한번 해보자.